2박 3일의 경주여행, 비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시죠. 톨게이트를 지나서 바로 근처에 있던 교리김밥 본점에 들어갔는데요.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많진 않더라고요. 경주여행의 시작, 교리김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황리단길에는 매력적인 카페가 너무나도 많은데요. 저는 전통의 멋과 세련미가 살아있는 스컹크웍스에 가보았습니다. 뭔가 고풍스런 분위기가 나지 않나요? 카페를 나와 경주의 hot place인 황리단길을 걸어보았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 쫀득이도 먹고 또 10원빵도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둘 다 맛은 패스하겠습니다. 경주에 유명한 갈비집이 몇 군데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영양 숯불갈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숯불에 구워 먹을 수 있도록 소금구이와 양념구이 각각 1인분씩 주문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양념구이가 더 맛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소금구이가 더 맛있더라고요. 양념은 제 입맛에는 살짝 달더라고요. 저는 소금구이에 한 표! 둘째 날 아침에는 현지인 맛집으로 유명한 용산회식당에 가기 위해 발걸음을 서둘렀습니다. 식당 앞에는 사람이 없지만 다들 접수를 미리 하신 상태였습니다. 저희도 한 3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차례가 되어 들어간 식당은 아주 소박했습니다. 반찬이 다양하지는 않지만 하나하나 다 맛있었습니다. 이 듬뿍 담긴 회 보이시나요? 고소한 초장을 충분히 넣고 쓱싹쓱싹 비비면 아주 맛있는 회무침이 됩니다. 그리고 밥까지 넣어 비비면 또 먹고 싶네요. 경주에 왔으면 불국사와 석굴암은 무조건 가야겠죠? 다행히 날씨가 좋아 걷기 아주 좋은 날이었습니다. 나무 사이를 걷다 보면 어느새 우리에게 익숙한 불국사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국사책에서 많이 보셨죠? 대웅전에 올라가면 석가탑과 다보탑을 함께 볼 수 있는데요. 이 두 개의 탑만으로도 신라시대의 품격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불국사에서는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구경을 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역사는 소중하니까요. 차로 조금만 이동하면 석굴암에 가보실 수 있습니다. 저기 위에 암자 같은 곳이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가 본존불을 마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내부는 사진 촬영이 안 되다 보니 직접 가셔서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릴게요.
리조트에 온 것 같은 기분을 주는 이곳, 카페 벤자마스입니다. 모든 건물들이 다 카페로 운영되는 점 참고하셔서 각자의 취향에 맞춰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넓은 정원을 보실 수 있고요. 조금만 더 걸어보시면 또 다른 느낌의 야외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아주 넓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카페에 앉아서 빵과 음료수를 먹다 보니 그래, 이게 휴가지 싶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녁을 먹기 위해 찾아간 곳은 대구갈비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곳은 현지인 맛집으로도 유명한데요. 매콤한 돼지갈비찜이 대표 메뉴라고 합니다. 마늘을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입맛에 안 맞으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좋아하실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볶음밥, 누가 과연 싫어할 수 있을까요? 경주여행의 하이라이트, 야경을 보러 동궁과 월지를 방문했습니다. 안압지로도 많이 알려진 이곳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달이 비치는 연못, 그 황홀함에 넋을 잃고 감상하게 됩니다. 경주에 와서 안 보고 가면 또 서운한 곳이 한 군데 있는데요. 바로 월정교입니다. 월정교의 야경을 보다 보면 통일신라의 품격을 한껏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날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간 곳은 한우 물회로 유명한 함양집이라고 합니다. 육회의 고소한 맛이 묻어난 한우 물회. 밥을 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경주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공간, 대릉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소나무 숲길을 따라 조용히 걷다 보면 어느새 눈앞에 신라시대의 고분 유적이 나타납니다. 대릉원에 오시면 꼭 가보셔야 하는 곳이 바로 천마총인데요. 천마총은 내부 관람도 가능하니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어서 첨성대를 갔어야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갔습니다. 저 대신 꼭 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찾은 카페는 보문호수 근처에 위치한 아덴이라는 카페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호수 view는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름다운 공간이었습니다. 빵도 하나같이 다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또 옆 공간에는 다양한 소품들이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2박 3일의 짧은 일정이 카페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경주여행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